바로 이 장면입니다. 김민재의 미친 수비력이 빛나는 순간이죠. 역습을 혼자 힘으로 막아내는 김민재, 가히 월드 클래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장면에는 팬들이 에릭 다이어에게 분노하는 결정적인 이유 또한 숨겨져 있습니다. 김민재 옆에서 다이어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을까요? 오늘 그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챔스 8강 1차전, 뮌헨은 시작부터 위기였습니다. 반드시 홈에서 이겨야 하는 경기. 하지만 주전 수비수 우파메카노와 데이비스가 동시에 쓰러졌습니다. 그 대체자는 하필 재앙 에릭 다이어. 김민재의 어깨에는 뮌헨 수비 라인 전체의 무게가 걸렸는데요. 믿었던 공격진마저 불안했습니다. 큰 경기에 약하다는 평가를 받는 해리케인이 또다시 침묵했기 때문이죠. 수비 붕괴, 공격 부진, 체력 부담까지. 그렇다면 이날 김민재는 이 모든 악재 속에서 어떤 경기력을 보였을까요? 상대는 극강의 수비 인터밀란. 빠른 선제골만이 승패를 가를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넣었어야 할 찬스들이 케인의 발끝에서 무산되며 불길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 안 된다 싶었을까요? 김민재는 공격 지역까지 넘나들며 볼 경합을 싹쓸이하다시피 하며 팀의 중심을 잡으려 안간힘을 썼습니다. 반면 다이어는 마치 감독처럼 후방에서 손가락질로 지시하는 듯한 모습만 보였죠. 적극성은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우려했던 상황이 발생합니다. 또 케인이 볼을 잃자 다급해진 김민재가 파울로 끊을 수밖에 없었고 이른 시간 경고를 받고 마는데요. 더 황당한 것은 그 순간 다이어는 너무나도 깊숙한 후방, 화면 밖에 있었다는 사실이었죠. 결국 잠시 후 뮌헨에게 더욱 아찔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인테르의 날카로운 롱패스 한 방에 뒷공간이 속수무책으로 뚫렸고 공은 세계적인 공격수 라우타로에게 정확히 연결됐죠. 키퍼와 거의 1대1이나 다름없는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특히 라우타로는 저돌적인 드리블과 강력한 피지컬로 쉽게 넘어지지 않아 수비수들이 가장 막기 까다로워하는 선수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분명 몇 미터는 뒤처져 있던 김민재가 믿을 수 없는 속도로 따라붙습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라우타로의 예상 침투 경로를 미리 읽고 영리하게 공간을 선점하며 압박하자 결국 황소 라우타로마저 김민재의 벽에 막혀 갈 곳을 잃고 당황하며 어이없이 넘어지고 맙니다. 완벽한 수비, 완벽한 제압이었습니다. 이후 침착하게 볼 소유권까지 가져오는 김민재. 폭발적인 스피드, 정확한 예측, 압도적인 피지컬, 침착함까지 모든 것을 보여준 명품 수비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김민재의 이 신들린 수비 바로 그 순간 축구 팬들은 에릭 다이어의 플레이를 보고 뒷목을 잡았습니다. 이 단 하나의 장면에 다이어의 어처구니 없는 실책이 무려 세 가지나 연달아 터져 나왔기 때문인데요. 첫째, 명백한 오프사이드 라인 파괴. 다른 수비수들 다 라인 맞추는데 혼자만 몇 미터나 뒤에 굼뜨게 처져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날아간 오프사이드 찬스. 팬들은 느리니까 자신이 없어서 뒤로 뺀 거 아니냐며 핵심을 찌르기도 했죠. 둘째, 수비 상황에서의 완전한 방관. 김민재가 괴물 공격수 라우타로와 사투를 벌이는 동안 다이어는 어정쩡한 위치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김민재를 돕는 것도 아니고 쇄도하는 튀랑을 막지도 않았던 것이죠. 셋째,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손짓. 심지어 이 급박한 와중에 세상 태평하게 손짓으로 지시라니요? 공 보느라 정신없는 김민재는 쳐다볼 수도 없는데 말이죠. 전문가들은 만장일치로 지적했습니다. 이때 라우타로가 튀랑에게 패스했다면 100% 골이었다는 것을요. 바로 다이어의 이 총체적 난국 수비 때문에요. 결국 김민재가 그 엄청난 개인 능력 하나로 다이어가 자초한 대형 사고를 막아낸 겁니다. 그야말로 팀을 구한 영웅적인 수비였던 것이죠. 하지만 철벽 같던 김민재라도 혼자서 모든 공격을 막아낼 순 없었습니다. 결국 터질 것이 터진 실점 장면입니다. 겉으로 보면 김민재가 튀랑 마크를 놓쳐 골을 먹힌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장면의 진실은 따로 있습니다. 김민재는 사실상 막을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요. 실점의 나비효과 그 시작을 되짚어 볼까요? 또다시 상대 골킥. 김민재는 언제나처럼 중원까지 높이 올라가 더러운 볼을 처리합니다. 다이어는 역시나 안전한 후방에 있죠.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다이어가 중원에서 마땅히 해줘야 할 역할을 해주지 못하면서 어이없이 소유권을 내주고 이것이 실점의 빌미가 됩니다. 결국 측면이 순식간에 뚫리고 크로스까지 허용. 한참 앞에 있던 김민재, 미친 듯이 스프린트하며 복귀해 튀랑에게 따라붙지만 야속하게도 공은 기가 막히게 다이어의 몸을 통과해 튀랑에게 정확히 연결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실점에 보이지 않는 원흉 역시 에릭 다이어였습니다. 마지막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다고 책임이 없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바로 이런 책임 회피 DNA가 박힌 플레이야말로 다이어를 향한 비판의 핵심입니다. 수비수로서의 본분은 잊은 채 동료에게 짐을 떠넘기고 팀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 이것이 바로 다이어의 플레이가 진짜 팀에 해로운 이유였습니다. 다이어의 이런 책임 회피성 플레이는 팀 전체, 특히 김민재에게 엄청난 과부하를 안겼습니다. 결국 누적된 부담과 경고 관리 차원에서 홀로 고군분투하던 김민재는 후반 74분 그라운드를 떠나야 했죠. 그리고 수비의 핵이 빠진 공백은 즉각적이고 치명적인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김민재가 나가자마자 뮌헨은 속절없이 두 번째 골을 내주고 만 것인데요. 교체 투입된 샤샤보이의 미숙한 수비가 시작이었지만 이어진 결정적인 상황에서 아우구스트의 패스는 다이어가 또 한 번 믿을 수 없을 만큼 허술하게 그가 마크하고 있던 프라테시에게 연결됩니다. 대체 몇 번을 반복해야 하는 걸까요? 프라테시는 너무나도 손쉽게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물론 시작은 샤샤보이의 실수였지만 결국 결정적인 순간 똑같은 방식으로 마크맨을 놓친 다이어의 책임 역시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김민재가 빠진 수비진의 불안함.
그리고 여전히 그 자리에 있는 에릭 다이어의 고질적인 문제점. 그 결과는 너무나도 예상 가능했던 추가 실점이었습니다. 한편 해리케인은 경기 마지막까지 결정적인 한 방을 보여주지 못했고 노장 투혼을 발휘한 뮬러의 만회골이 터졌지만 외로운 추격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뮌헨은 안방에서 충격적인 1대2 패배를 당했고 경기 후 독일 언론들은 약속이나 한 듯 김민재를 주목했습니다. 김민재가 빠지니 수비가 와르르 무너졌다. 그의 공백은 재앙, 패배의 결정적 원인 등 그의 중요성을 뒤늦게 통감하는 기사들이 쏟아졌죠. 심지어 일부 매체는 에릭 다이어의 이날 플레이와 극명하게 비교하며 김민재의 클래스만 증명된 경기, 누가 진짜 월드 클래스 수비수인가 같은 헤드라인을 뽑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뮌헨 팬들의 속을 태운 것은 비단 불안한 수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지독했던 골 결정력 부족. 뮌헨은 분명 공격 루트도 다양했고 기회는 그야말로 쏟아졌습니다. 통계 역시 이를 증명합니다. 인테르는 기대 득점은 한 골도 안 되는 찬스에서 두 골을 뽑아내는 효율을 보여줬지만 뮌헨은 무려 2.65의 기대 득점. 통계적으로 최소 두 골은 넣었어야 할 기회를 만들어 놓고도 고작 한 골에 그치는 최악의 비효율을 보였습니다. 특히 팀의 주포 케인은 완벽한 오픈 찬스마저 어이없게 날려버리며 팬들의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이날 케인은 왜 자신에게 큰 경기만 되면 작아진다는 비판이 따라다니는지 그 이유를 스스로 똑똑히 증명해 보인 셈이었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